안녕하십니까, 양군 오바마의 리뷰 채널입니다. 오늘 온 업체는요, 부산, 부산에 위치한 캠핑메이커, 예전에 이름이 부산 배터리였습니다. 네. 이번에 공장도 새로 이 공장을 크게 오픈하시고 제작하는 거 또 홍보차 찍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간단하게 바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차가 저쪽에 있어요. 자, 이게 오늘 소개할 차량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이 차는 지금 이 인용, 이 인용으로 개조된 캠핑카 차량이고요. 뒤에서부터 뭐 많이 항상 그렇듯이 디테일하진 않지만, 자, 뒷문짝, 뒷문 내장재도 지금 엠보싱으로 하고 등, 등 따로 다 장착돼 있고요. 이게 없으면 불편해요. 있으면은 뭐 있으면 그만, 없으면 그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없으면은 그래도 아쉽습니다. 쓸 수 있을 때. 자, 그리고 침상을 바로 봐볼게요. 뒤에서부터 뒤쪽에 보면은 캠핑메이커 이쁘게 지금 레이저로 각인이 돼 있고요. 맨 하단에 테이블 쭉 나옵니다. 테이블 나오면은 흔들리잖아요. 바로 밑에 자, 자 이렇게 해서 테이블 고정 다이까지 돼 있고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뭐 개인이 열어볼 일이 없는 인버터랑 배터리랑 위치하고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소화기 하나 들어있네요.
위에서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층은 이렇게 생겼고, 가운데는 지금 수납함으로 사용할 수 있게 넓게, 네, 가운데 기둥이 되어 있긴 한데 이 정도의 물건은 못 넣겠네요. 짧게 나눠서 넣어야겠네요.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어이구. 자, 맨 우측에 보면은 여기도 수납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소화기, 소화기는 필수로 원래 구조 변경 할 때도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넣어놓는 게 정석이죠. 자, 그리고 좌측에는 지금 이거는 이백이십 콘센트겠죠. 그리고 여기도 수납이 가능한 수납장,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이거 요즘 많이 달더라고요. 숨어있는 테이블. 네. 깔끔하게 테이블 장착되어 있고요. 모든 지금 나무들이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맨들맨들합니다. 맨들맨들. 자, 우측으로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뒤로 들어가서, 자, 컨트롤러 좌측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인버터랑 냉장고 각 부위별로 다 버튼 나눠져 있고요. 무시동 히터 쪽이랑 볼트 게이지 다 돼 있네요. 밑에도 수납장이겠죠. 예. 조그만한 것도 모두 수납장으로 제작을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또 우측에 아까 테이블 옆쪽에 이렇게 여기도 수납장으로. 그래도 스타렉스 치고는 수납장이 많은 편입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리고 전면에 이 캠핑메이커에서 주력으로 밀고 있는 슬라이딩 싱크대, 이거 일단 세부 설명 드리기 전에 앞으로 한번 옮겨 볼게요. 밖으로 나가서 잠금 장치가 양쪽에 있는데 여기 밑에 있어요. 이제 기존의 그 의자 고정 장치를 이용을 하는 건데, 누르고 누르시고, 어, 이거 양손으로 해야 되나? <laughs> 자, 누르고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레일이 달린 부분까지 앞으로 쭉 이동이 됩니다. 뭐 이 정도만 해도 이쪽에도 공간이 더 생기고요. 뭐 당연히 이쪽은 좁아지겠지만, 자, 이 기능은 여기까지. 그리고 이쪽으로 보내고, 자, 이렇게 앞으로 보낸 상태에서 앞부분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 전자레인지랑 냉장고인데 일반 이제 디씨 냉장고 말고 고객님이 직접 가지고 오셨다고 해요. 이거는 상부 위쪽을 여는 건데 당겨서 이렇게 오픈하셔서 사용하시게끔 요청을 하셨다고 합니다. 은근 많이 들어가요, 이것도. 그리고 옆에도 멋지게 캠핑메이커 로고 박혀있고 수납함이겠죠. 네. 정리는 안 됐네요. 네. 자, 이렇게 우측도 돼 있고, 상부에는 지금 싱크볼이랑 이렇게 돼 있고요. 싱크볼 옆면에 또 그게 뭐냐, 요거 여기 이제 청수통이랑 오수통 장착돼 있고, 모터랑 어, 세제 폼까지 장착이 돼 있네요. 요거 집에서 쓰는 거요. 자, 그리고 기능이 하나 더 있겠죠. 에, 그렇죠. 이렇게 테이블이 또 여기서도 나옵니다. 상당히 길게 나오네요. 일체형으로 지금 싱크대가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싱크대 길이만큼은 나오는 것 같아요. 밑에 거치대가 또 있겠죠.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해서 딱 세우면 우측이든 뒤측이든 다 티타임 정도는 하실 수 있게 밥에 먹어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쭉 넣고, 자, 자, 기본적인 사양을 말씀드리면 지금 이 차량은 인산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뒤 위에는 태양광이랑 flexible 태양광은 뭐 노출이 많이 안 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따로 또 설명드릴 게, 음, 아까 이제 뒤쪽에 슬라이딩 하면은 보이는 게 요건데, 차주분이 따로 요청하신 거거든요. 이게 어, 만인이 원하는 낚시 거치대입니다. 이 아이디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대부분 위쪽에다가, 지붕 위에다가 낚시 거치대를 다는데, 그러면 공간이 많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 긴 낚싯대가 아니다면은 줄일 수 있으면은 뒤쪽에다 이렇게 거치하는 것도 음, 아이디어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고객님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이거 단편적으로 색상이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멀바우로 세팅이 된 캠핑메이커의 스타렉스 캠핑카고요. 전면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옵션이 조금 붙은 고무나무로 모두 도배를 한 캠핑메이커, 캠핑메이커에서 제작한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이게 이제 기본인 것 같고요. 요거는 옵션. 그리고 뭐 냉장고 종류 바뀌는 거나 이런 거는 말씀하시는 대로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제작이 됩니다. 이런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멀바우로 제작된 스타렉스랑 그리고 고무나무로 제작이 되어 있는 스타렉스, 뭐 팝업 차량이든 뭐든 전부 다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은 제가 이제 밑에다가 아니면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주소 남겨 놓으니까요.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부산에서 부산 캠핑메이커에서 양군오바의 리뷰 채널이었습니다.